안녕하세요. 겜세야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항상 선착순으로 이벤트 진행하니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709마이.
지금 쫓아가요.
이거 밀착 밀착 형들 계속 밀착 밀착 밀착. 자리 잡기 전에 해야 돼.
아, 이렇게 다이.
잠깐만. 자, 잘린 사람 마을 잠깐 대기. 잘린 사람들 마을 대기.
앞으로
앞에 쪽으로 와줘. 앞에 쪽으로 내가 먼저 가서 볼 테니까 거기 마이크 잡아줘요.
네.
다 올라오세요. 다.
와, 아파 아파.
든다 하나.
갈 뻔했다.
네.
예, 고.
아니 한 개 넣은 것 같아요. 보니까 이게 뛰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11시 방향 다 밀었다. 다 밀었다. 저 밑에 골든이 있어. 해킬이랑.
골든이 봤어.
해킬이 골든이.
골든이 칼 다시.
와.
우리가 훨씬 칼질이 많이 나오는데.
가자.
얘 해킬이 왔어요. 우리 해킬이 왔어요.
왼쪽에 싸먹혀요 지금.
칼 되는 사람 해킬이 보세요. 해킬이.
일단 3태 형들 베르. 마을 형들 3태 다 올라오세요 지금.
잡아줄게.
왼쪽으로 따라 뛸게 형들.
바로 형님 감사합니다.
뒤로 빠지면서 봐. 뒤로 빠지면서. 뒤로 빠지면서 너무 빠지지 말고 형들 너무 빠지지 말고 이거 어그로를 끌어야지.
다 올라와.
3태 많이 올라왔어요.
얘네 합류하는 거야. 잠깐만, 그럼 우리도 바로 꼬리 잡아야 돼.
네.
올라간다 우리.
다 지금 하나 둘 고. 3대 다 올라와.
나 일단 들어와 있거든.
오케이.
야, 그리고 우리 황제방에 앞에 있는 형들 있잖아. 심한 하나씩 먹어줘.
야, 이거 기랄리는 들어왔다.
얘네. 계속 올라와 주세요. 계속.
우리 합류 중.
다 들어왔어.
나와서 합류 중.
뛰기 시작한 형들은 칼 걸지 말고 끝까지 뛸게요.
이거 좁은 데서 싸우면 안 돼요. 형들 들어와야 돼요.
들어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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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들어갈게요.
못 들어가신 분 아래 블랙이 봐요. 못 들어가신 분 아래 블랙이 봐요.
밑에 형님들 블랙이 다 볼게요. 블랙이.
블랙이 좀 같이 봅시다.
황제방 있고
밑에 블랙이 볼게요.
네, 블랙이 날릴게요. 그러면 언제 이거?
했어요.
블랙이 1.
자, 3텔 다
3텔 지금 올라오세요. 지금 다 올라오세요. 지금.
자, 우리 황제방 내부 진입해야 돼요, 형들. 그 앞에 좀.
야, 우리 파티 블랙이. 아, 미안, 잘못했어. 한번 봐줘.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진입 빠른데 들도 많이 붙었거든. 저희들 붙어줘야 돼.
이거 심한 계속 먹어줘야 돼, 심한.
반반이야 지금. 애들도 들어왔고 우리도 들어왔고 그냥 쭉 들어가자.
야, 보스방 안쪽.
그러니까 우리도 합류를 해줘야 돼. 이거 잘린다, 잘린다. 황제 잘린다. 황제 잘린다.
아, 마령도 올라와.
얘네들이 범위 간다. 범위 나온다. 오른쪽으로 해야 돼. 형님 와봐.
마령도 고. 마령도 고.
어? 오랜만에 이제 뭐야 그 용리 형이랑 있어가지고. 와, 이것도 이렇게 안 뜨는데. 어, 떴다. 아, 예. 아, 로에야, 전설 도전하면 뜰 것 같아? 이 생각은 어때?
안 뜰 것 같다고? 딱 말할게. 떠 임마. 네가 안 뜬다 해서 나 하는 거다. 바로 갑니다. 한, 둘, 셋. 자, 두 번 도전 가능하거든. 아, 긴장된다. 이 순간에 제일 긴장돼 나는. 아, 제발 떠라. 확률 11%다. 두 번이니까 이거 22%인 거잖아. 존나 열심히 모았다. 리세하면서 어? 제발 떠라. 리니지 부금 딱 틀어주고 갑니다. 제발! 아, 제발. 제발 떠라! 이걸 하려고 리세를 존나 했습니다. 80 리세 3번 했습니다. 가보자. 제발. 아, 못 누르겠다 씨발. 전설 가자. 땅! 땅! 제발! 아이씨. 안 돼. 와, 존나 했는데. 아, 이거 안 주냐, 요새. 아예 안 줘. 왜 이렇게 안 주냐, 이거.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 이벤트 항상 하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아프리카에서 매일 밤 저녁 7시에 생방송하고 있으니 아프리카 세야 방송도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거기에서 생방송 중에 대리러시라든지 각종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많이 생방송 찾아주시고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리니지M 사랑합니다.